안녕하세요. 신한류 뉴스의 정지현입니다. 세계 속에 불고 있는 두 번째 대한민국 열풍. 오늘은 우리나라의 어떤 모습이 주목을 받았을까요? 오늘 소개해드릴 한류 뉴스는 진구, 중국 예능 스타강림 출연입니다. 배우 진구가 한중합작 예능 스타강림 촬영차 중국에 방문한 사진이 공개됐습니다. 사진 속 진구 씨는 완벽한 수트핏을 뽐내며 한류 스타 포스를 한껏 풍기고 있었는데요. 그는 요즘 한국과 중국으로 가며 활발히 활동 중이라고 합니다. 진구 씨가 출연하는 스타강림은 중국 산동위성티비에서 방영 중인 한중 합작 예능 프로그램으로 한국과 중국의 스타들이 양국의 기업을 선정해 일박 이일 혹은 이박 삼일간 다른 문화권의 회사원으로 일하며 겪는 문화 충돌 과정을 리얼하게 보여주는 직업체험 버라이어티 쇼인데요. 한국에서는 강호동과 이특 씨가 엠씨격인 헤드헌터 역을 맡았다네요. 한편 진구 씨는 지난달 십오일 방송된 중국 후난위성티비의 인기 예능 천천향상 출연에 이어 산동티비의 스타강림에도 게스트로 초빙되며 드라마 태양의 후예 이후 한류 스타로서의 행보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그가 출연한 영화 원라인은 하반기 개봉을 앞두고 있다고 하네요. 더욱더 다양한 콘텐츠로 세계 구석구석으로의 확산을 꿈꾸는 신한류, 신한류 뉴스에서 대한민국을 응원할게요.